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좀 산책할 겸 나왔는데 방배 래미안 원페를라 모델하우스가 있는 곳으로 좀 구경을 왔습니다. 이 아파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곳에 가면은 부자들이 산책을 하고 놀러 오더라도 이런 곳에 놀러 오기 때문에 또 부자들이 노는 곳에 저도 한번 따라서 또 놀러 왔습니다. 인터넷에도 평형 같은 것들이 잘 나와 있지만 한번 제 눈으로 보면서 방배 래미안 원페를라 어떻게 생겼는지 걸어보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고 있고요. 잠실 진주 아파트 모델하우스 할 때도 구경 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두 번째가 되겠네요. 항상 이렇게 올 때마다 여러 가지 행사 같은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. 오, 팬시하죠. 자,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래미안 엄청납니다. 그리고 이 래미안 칠리투스는 동부이촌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재 굉장히 고층의 아파트입니다. 자, 여기가 메인이네요. 래미안 원페를라 방문하신 고객님을 환영합니다. 저도 이제 바코드 찍고 한번 그 평형이 있는 곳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견본주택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아마 지금 신청은 다 끝났을 겁니다. 아, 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래미안 원페를라 분양 안내 이제 일반 분양 플랫도 함께 받았습니다. 지금 이제 곧 입장하기 전인데 아쉽게도 제가 혹시 사전에 좀 허락을 요청해 봤는데 뭐 보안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4층에서의 견본주택 촬영은 조금 힘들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카메라로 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. 자, 이제 모델하우스 이제 구경 다 하고 이제 집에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. 안타깝게도 이제 4층 모델하우스가 있는 그곳은 직접 촬영이 좀 어려워서 제가 또 매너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촬영하지 않았고요. 그래도 오늘 뭐 또 간단하지만 또 모델하우스 현장에 오면서 저번 주에는 이 아파트가 공급하는 내방역에 직접 한번 임장을 갔었고, 오늘은 또 모델하우스를 직접 보면서 또 이제 상담하시는 분하고 간단하게 중도금 대출은 또 어떻게 되는지 여쭤보기도 했고요. 간단하게 이번 방배 래미안 원페를라 같은 경우에는 그 중도금 5차까지 유이자로 집단 대출이 가능합니다. 계약금은 뭐 보수적으로 한 3억에서 5억 정도 되고요. 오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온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이 팜플렛보다도 입주자 모집 공고를 더 정확하게 읽어야 될 것 같아요. 역시나 예상한 대로 59 같은 경우에는 보수적으로 한 17억에서 18억 정도, 그리고 84 같은 경우는 한 23억 정도 좀 보수적으로 잡고 이렇게 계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 다시 한번 보고 공부 제대로 할 거고요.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2월 3일부터 특별 공급이 시작되고 2월 4일 날 일반 공급 1순위가 이제 신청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신청하시는 분들 입주자 모집 공고 잘 분석하시고 대출부터 여러분의 자금 조달 확실하게 계산하셔가지고 당첨되시고 자금 조달에 문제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좋은 소식 있으셔서 제 영상에 댓글 나중에 달아주신다면 제게는 너무 큰 감사함이고 또 그 어떤 부자의 에너지를 제가 또 전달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 이렇게 가볍게 또 마실 나와봤고요. 다음에 또 올바른 부자가 되는 여러 가지 수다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